사이값 정리를 쓰는 거지. 사이값 정리를 쓰는 거지. <clears throat> 아이고. 사이값 정리를 쓰면 아휴, 이제 환절기가 돼서 이제 비염의 계절이 돼서 나는 이제 죽었어 이제. 아휴.
저도 지금 죽고 있어요, 지금.
이제 코로나하고 막 의심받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며 살아야 돼 또. 아. 자, 아무튼 얘는
저는 집에 박혀 있답니다.
<laughs> 가조건에 의하면 이거는 가조건은 뭐냐면 지금 그 도함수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3일 때 도함수의 부호하고 마이너스 2일 때하고 마이너스 1일 때하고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2일 때 보면 마이너스 2일 때 만약 양수라고 해보자. 얘가 양수라고 하면 마이너스 3은 음수여야 되고, 그지? 마이너스 1은 양수여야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3일 때는 음수가 되고 마이너스 1일 때는 뭐 양수가 되고 그러면 이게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도 이렇게 뭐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 어쨌든 여기가 무슨 일이 발생해? 여기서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돼?
소.
극소를 갖는 거지. 그지? 이해돼?
네.
물론 여기 부호가 얘가 지금 마이너스 2에서의 부호가 음수라 하더라도 음수라고 하면 얘는 양수가 돼야 되고 얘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1에서의 부호 역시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지금 도함수의 그래프를 대충 보면 마이너스 2일 때 음수라면 마이너스 3일 때는 양수, 마이너스 1일 때는 뭐 또 음수야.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뭐 된다고 했으니까 바로 이런 점이 뭐가 된다는 거야. 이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여기는 어쨌든 뭐가 된다. 대가 된다. 그러면 어쨌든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 사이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 이 사이에는 극대 아니면 극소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지. 그지? 극대 아니면 극소가 존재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나 조건을 보면 똑같은 원리로 지금 얘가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한다 했으면 이번엔 이쪽에 그려볼까?
마이너스 1일 때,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여기도 양수, 얘가 지금 양수라고 하면 얘가 음수야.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일 때인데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만약 양수라면 마이너스 1에서도 뭐 양수가 된대. 1에서는 음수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걸 성립시키려면 얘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럼 다시 말하면 여기가 뭐가 된다는 거야. 얘가 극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니까 극대가 되는 거죠.
대.
만약에 얘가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면 얘는 같이 음수돼야 되고 얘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0에서 만약에 음수라면 마이너스 1에서도 음수, 1에서는 양수. 그러니까 뭔지 몰라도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런 점이 바로 뭐가 돼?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거고 있으니까 여기는 극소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0하고 1 사이에 극대 아니면 극소가 반드시 뭐가 돼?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지. 그지? 그 다음에 1에서 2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지금 얘네는 지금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1일 때, 2일 때, 3일 때 지금 2에서의 부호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도 양수가 돼야 되고 얘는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1일 때 양수, 2일 때도 양수, 3일 때는 음수. 그지? 그러면 이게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런 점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니까 여기 뭐가 돼?
대.
극대가 된다. 근데 뭐 똑같은 원리로 얘가 만약에 2에서 음수면 그럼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여야 되니까 2에서 음수면 얘도 음수고 얘만 양수가 돼야 되니까 뭔지 몰라도 이렇게 되면 이런 데가 바로 뭐가 돼? 극소가 되는 거지.
오.
어쨌든 중요한 건 2하고 3 사이에 극대 아니면 극소가 반드시 존재한다 이런 얘기야. 그지? 더 있을 수도 있지. 맞지? 이런 데서 얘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갔다 와도 되지. 하지만 이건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소한 하나씩이라고 본다면 그러면은 얘의 확실한 극대극소 개수는, 확실한 개수는 몇 개다? 3개가 된다. 원소의 개수의 최소값이니까 이런 점들, 극대극소인 점들을 모아놨을 때 최소는 뭐가 되냐면 최소는 3개가 된다. 지금 이런 얘기지. 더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보장할 수 있는 건 3개라는 거야.